오늘 말씀에서 헤브론에서 왕이 된 다윗이 이제 북쪽 이스라엘과 통일을 이루고 통일 왕국을 이루었습니다. 그렇지만 사실 이 남북 관계가 완전하게 하나가 된 게 아니에요. 그 갈등 관계는 계속 그 안에 있었는데 다윗이라는 엄청난 리더십이 그 가운데 딱 있고, 그리고 영토를 확장해 가면서 왕권이 강화되니까 그 밑에 있던 자잘한 그런 감정들이나 그런 갈등들이 수면 밑으로 내려가 있던 겁니다. 그런데 압살롬의 반역으로 다윗의 왕권이 조금 흔들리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 밑에 있는 갈등이 다시 수면 위로 막 올라오고 있는 장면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다윗을 왕으로 모시는데요. 어느 지파가 더 중요한 역할을 했는지에 대해서 논쟁을 하고 있습니다. 남쪽 유다는 북쪽 이스라엘 지파에게 알리지도 않고 독자적으로 이 다윗을 예루살렘으로 환궁시키는 일을 추진했습니다. 만약 이런 상황이면은 북쪽 이스라엘은 어떻게 느꼈냐면 이 정국의 주도권을 다 저 남쪽 유다 사람들이 장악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북쪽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항의를 했습니다. 당신들 어떻게 일처리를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까? 우리는 뭡니까 도대체? 그 자기들 맘대로 다 결정해가지고 왕 모시고 이렇게 가는 거는 왕 뺏어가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항의를 했어요. 그랬더니 유다 지파가 그 항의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42절입니다. 우리 함께 한 번 더 읽을까요? 42절 시작. 모든 유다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에게 대답하되 왕은 우리의 종친인 까닭이라. 너희가 어찌 이 일에 대하여 분내느냐? 우리가 왕의 것을 조금이라도 얻어먹었느냐? 왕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 있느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그 이유가 뭐냐면 우리는 왕으로부터 이익을 받은 거 한 개도 없고 왕도 우리에게 어떤 이익을 제공하지도 않았다. 그리고 우리는 왕의 종친이기 때문에 이 일을 진행한 것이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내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얘기를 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더 열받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다른 것보다 왕은 우리와 한 가족이다. 그래서 우리가 했다. 이것보다 더 큰 게 어디 있습니까? 차라리 뭐 이익을 준 게 낫지. 왕하고 우리는 한 가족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래, 너는 이제 아주 왕하고 아주 한 가족이고 우리는 한 가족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북쪽 이스라엘 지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43절입니다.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사람이 유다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는 왕에 대하여 열 몫을 가졌으니 다윗에게 대하여 너희보다 더욱 관계가 있거늘 너희가 어찌 우리를 멸시하여 우리 왕을 모셔오는 일에 먼저 우리와 의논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나 유다 사람의 말이 이스라엘 사람의 말보다 더 강경하였더라. 유다 사람들이 왕은 우리랑 한 가족이야 이렇게 얘기했더니 북쪽 이스라엘 사람들은 뭐라 그럽니까? 우리는 열지파야 이러는 거예요. 저 이런 거 많이 봤어요. 어디서 봤는 줄 아세요? 네, 우리 유초등부 애들한테 많이 봤어요. <laughs> 그런 거거든요. 남쪽 유다는 한 지파지만 우리는 레위 지파 빼면 열 지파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하고 상의도 없이 이런 일을 했느냐 하고 따져 묻습니다. 그런데 43절 그거를 보니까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한국이나 이스라엘이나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기는 거는 똑같은 것 같아요. 유다 지파 사람이 더 강경하게 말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이제 유다 사람들은 다윗 왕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가고 북쪽 이스라엘 사람들은 흩어지는 거예요. 다윗이 그 가운데 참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이 갈라진 마음들을 한 마음으로 모으는 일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이렇게 남은 앙금은요, 이제 20장에 나오는 반란의 원인이 됩니다. 어떤 반란이 있었냐면 바로 세바의 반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스라엘이 지금 한 마음으로 모여가지고 이제 그냥 나가야 되는 그 상황에서 사단이 공격하는 그 약한 포인트 중에 가장 효과적인 것이 바로 소외감을 느끼고 다시 말해서 섭섭한 마음이 드는 것. 이것은 강력한 사탄의 도구입니다. 공동체를 흩어버리는데 이것보다 더 훌륭한 무기는 없습니다. 안 그래도 뒤숭숭한 나라 분위기인데 20장에 나오는 대로 세바가 북쪽 사람들의 심기를 자꾸 건드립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여러분들 우리가 다윗에게 받을 분깃이 있습니까? 다윗이 우리한테 해준 게 뭐가 있습니까? 이러면서 이제 얘기하고 다니면 사람의 말은 뭐보다 빠르다 그러잖아요. 그 말들이 확 퍼지면서 사람들 마음에 조금 있었던 것이 이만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세바는요, 이제 사람들을 계속 자극시킵니다. 이 세바는 베냐민 지파 사람이었습니다. 베냐민 지파는 사울 왕을 배출했던 그런 지파지요. 그래서 다윗에게 불만을 품고 있었던 그 사람들에게 이제 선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1절 말씀을 함께 또 읽겠습니다. 1절 시작. 마침 거기에 불량배 하나가 있으니 그의 이름은 세바인데 베냐민 사람 비그리의 아들이었더라. 그가 나팔을 불며 이르되 우리는 다윗과 나눌 분깃이 없으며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우리에게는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장막으로 돌아가라 하매.
사무엘서는 이 세바를 불량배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불량배라고 표현한 이 단어의 의미는요, 이기적인 사람 이런 의미거든요. 세바는 북쪽 지파, 그 이스라엘 지파 사람들이 차별당하고 소외되어져 있다, 이렇게 충동하면서 반란을 주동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충동에 그 반란을 하는 그 이면에는 뭐냐면 매우 이기적인 생각이 그 가운데 있었다는 거예요. 자기도 권력을 잡고 싶은 거죠. 근데 이 북쪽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세바의 말에 따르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큰 문제입니다. 초기에 다윗의 군대가 세바를 바로 제압하지 못한 걸로 보아서 아마 세바의 세력이 만만치 않았던 것 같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사람이 모인 곳은요, 언제나 의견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놀이터에 가봐도 우리 어린아이들도, 말도 제대로 못하는 아이들도 의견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모인 것은 언제나 의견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는 인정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공동체를 지켜야 하는가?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교회를 지켜야 하는가? 그것은요, 의견차가 있을 때 여러분 뭐 해야 되겠습니까? 어휴, 정답. <laughs> 그렇죠? 제가 여쭤보면은 정답은 대부분 하나님, 기도 뭐 이런 걸로 다 정답이잖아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요, 입을 닫고 기도하는 것, 이것이 먼저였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제 자신을 가만히 돌아보면은요, 저도 이제 제 친구들하고 뭐 이렇게 뭐 이러다가 또 이제 제 아내하고도 뭐 이렇게 하다가 뭐 억울한 일 생기잖아요. 그러면 억울하면은 입을 닫고 기도를 먼저 하는가? 아니에요. 입을 열고 내 억울함을 먼저 얘기를 해야 마음이 좀 이렇게 좀 위로가 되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인간의 연약함인 것 같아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내가 아무리 얘기를 한다고 해도 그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문제를 봐서도 마찬가지죠. 남유다와 북쪽 이스라엘이 아무리 그렇게 얘기를 하고 해도 그게 해결이 안 되잖아요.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세바처럼 불만을 여기저기 퍼뜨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매일마다 새벽 예배를 우리가 이렇게 드리고, 그리고 말씀 끝나고 예배 끝나고 나서 잠깐이라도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잖아요. 그때마다 우리가 무엇을 놓고 기도합니까? 교회를 놓고 기도하잖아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온라인으로 함께 하시는 분들, 현장에 나오시는 분들, 여러분들이 잠깐이라도 교회를 위해서 합심하여 기도하는 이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고, 또 우리 하나님의 나라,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몸된 Universal Church를 위해서 늘 기도하며 그 교회가 하나 되어 사단의 세력으로부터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굳건히 서갈 수 있도록 기도의 동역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결국 다윗과 유다지파 사람들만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다윗은 압살롬을 따랐던 사람들까지 품기 위해서 탕평책을 씁니다. 그래서 그 일환으로 압살롬을 따랐던 아마사를 문책하지 않고 요압과 같은 지위를 주겠다고 약속을 해요. 그래서 다윗은요, 아마사에게 요압의 자리를 내어주고 군대 총사령관의 직책을 줍니다. 그러니까 요압은 뒤로 밀려나게 된 거죠. 다윗이, 요압이 분명히 충신이에요. 아주 다윗에게 충성스럽습니다. 그런데 다윗은요, 요압을 부담스러워합니다. 왜 부담스러워하느냐? 요압은 잔인해요. 피 흘리는 것을 좋아해요. 그리고 자기의 어떤 그것을 놓지 않기 위해서 이 사람은 항상 일을 벌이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자기에게 옆에 있는 아주 충실한 그런 장군이지만 다윗은 계속해서 이 요압을 밀어내기 시작합니다. 그 일환으로 요압의 자리를 아마사에게 준 거예요. 그런데 이 아마사에게 군대 총사령관의 직책을 주고 이제 세바의 그 반란군을 토벌하기 위해서 이제 얼마 되지 않은 그 군사령관을 유다로 보내가지고 3일 안에 그 군대를 모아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방금 군사령관이 됐는데 그 군대를 동원하는 것이 지금처럼 뭐 이렇게 막 뭐 영장을 해가지고 뭐 이게 안 되잖아요. 이때 당시에도 힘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자꾸 걸리기 시작합니다. 그랬더니 다윗이 기다리지 못하고 요압하고 아비새를 보내요. 먼저 보내는 거예요. 이 세바의 난을 진압하라고 먼저 보내는데 거기에서도 요압을 총지휘자로 보내는 게 아니라 요압의 동생 아비새를 지휘관으로 해서 보냅니다. 그러니까 요압은 지금 아마사에게도 밀려나고 자기 조카지요. 그리고 자기 동생에게도 밀려나고 자기가 지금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너무나 지금 안에 부글부글 끓고 있는 상황인데 왕의 명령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지금 간 거죠. 그래서 그 위로 올라갔습니다. 4절 말씀을 보니까요. 왕이 아마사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위하여 3일 내로 유다 사람들을 큰 소리로 불러 모으고 너도 여기 있으라 하니라. 그렇게 군대를 불러 모으러 아마사는 갔고 6절에 보니까 다윗이 이에 아비새에게 이르되 이제 비그리의 아들 세바가 압살롬보다 우리를 더 헤아리니 너는 내 주의 부하들을 데리고 그의 뒤를 쫓아가라. 그가 견고한 성읍에 들어가 우리를 피할까 염려하노라 하매. 다윗은 보통 같았으면 요압을 보냈을 텐데 아비새를 먼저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아비새가 요압과 함께 있는 그 이제 진영에 누가 찾아왔냐면 누가 찾아왔겠습니까? 아마사가 찾아온 거예요. 지금 군대를 다윗은요, 요압하고 그 요압의 동생 아비새를 보냈거든요. 근데 아마사가 거기에 왔어요. 왜 왔을까요?
자기가 총사령관이니까 온 거예요. 그렇죠? 내가 지금 감투를 썼거든요. 감투를 써서 내가 전쟁에 나가서 지휘를 해야 되는데, 내 권력을 행사해야 되는데, 지금 그거를 행사할 사람들이 누굽니까? 요압하고 아비새가 지금 대신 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대받지 않은 자리에 자기가 권력을 행사하러 내가 그래도 군사령관이니까 하고 간 거죠. 거기 갔더니 그래, 네가 군사령관이라고 왔구나 하면서 요압은 마음속에 칼을 갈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자신이 칼을 떨어뜨리는 척하면서 이 사람을 갖다가 긴장을 풀게 하고 찔러서 두 번 죽일 것 없이 그 자리에서 죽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요압을 보면 예전에 아브넬을 죽일 때도 그렇게 죽였죠. 슬쩍 이렇게 할 얘기가 있다 해가지고 헤브론 그 도피성으로 데리고 가가지고 죽이고, 그리고 이번에는 아마사는 자기 조카 아닙니까? 조카도 그런 식으로 죽였습니다. 자신의 그 2인자의 자리를 놓지 못하고 잔인하게 이 사람은 그렇게 행동을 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요압은요 충성스러운 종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충성이 이런 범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면죄권은 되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마음속까지 감찰하시는 의로운 재판관이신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내가 먼저 내 욕심이 앞설 때 하나님 이 마음을 주께서 다스려 주옵소서. 우리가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결국 요압은요 나중에 솔로몬에 의해서 처형당합니다. 솔로몬이 요압을 처형하면서 요압은 무죄한 피를 많이 흘렸다라고 고발하면서 처형하게 됩니다. 요압은 이 무죄한 피를 흘리게 한 죄로 처형당하고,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요압은 공도 많았지만 무죄한 피를 흘리게 한 죄인이기 때문에 죽어 마땅하다라고 결론 내리고 끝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자신도 무고한 피를 흘리게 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요, 예수님께서 피 흘려 돌아가시게 한 책임을 로마 군인들에게 묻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을 누가 죽였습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우리는 그 책임을 신앙 좋으신 분들은 제가 죽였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여러분은 그때 당시 태어나지도 않았습니다. 네, 여러분이 죽인 게 아니죠. 그 예수님을 죽인 당사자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가 피 흘려 죽어야 하는 그 상황을 예수님께로 전가시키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하신 거예요. 그런데 그 책임을 우리가 되돌아가서 살펴보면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죽으신 것이기 때문에 어찌 보면 우리가 예수님을 피 흘리게 한 당사자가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요, 이 피 흘려 죽게 한 우리를 하나님의 공의로는 심판하셔야 하지만 하나님의 공의와 그리고 하나님의 자비가 늘 함께 가시기 때문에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그 죄를 다 예수님께 전가시키시고 우리에게 무죄를 선언해 주셨습니다. 이제 무죄가 된 우리들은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은요, 우리의 인생과 그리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며 희생하신 그 결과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애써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 애쓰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교회가 한 마음이 되고 하나로 세워지기 위해서 우리가 부단히 노력하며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따라서 구원받은 우리 성도들은요, 세바와 같이 분열을 조장하는 그런 말을 삼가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교회가 하나 되고 주님의 몸된 교회로 거룩하게 세워지는 일에 충성을 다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